문제에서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데이터를 처리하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A열에는 그냥 자연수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일, 이, 삼 이렇게 써나가고요. 그리고 B에는요. A열에 두 배보다 일만큼 큰 값이 나타났다고 했거든요. 이게 결정적인 힌트네요. B열에는 두 번째 열에는 첫 번째 열 A에 있는 수의 두 배보다 일만큼 큰 값을 쓰라는 거예요. 그럼 만약에 여기 어딘가 X가 있다고 쳐보세요. 그럼 B는 뭐가 될까요? A에 적혀있는 수의 두 배보다도 일이 더 큰 값, 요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, 지금. 어떤 수가 있으면 두 배보다 일만큼 큰 수 들어가도록 하였습니다. 그럼 일 번에서 A의 어떤 칸에 적혀있는 수를 지금처럼 X로 잡았어요. 그럼 B열에 나타나는 수는 무엇입니까? 라고 했으니까 그냥 그대로 두 배하고 일 더한 게 되는 것이죠. 이 번 A열의 어떤 칸에 적혀있는 수가 이십일이었대요. 그러면 X가 이십일이라는 얘기 아닌가요? 그럼 B열에 있을 때는요, 걔를 두 배하고 일 더하셔야 돼요. 그래서 사십에다 일 더하는 거지. 아하. 그러면 이 번 답은 사십삼이 되겠습니다. 삼 번 B열의 어떤 칸에 있는 게 백일이었대요. 그러면 얘가 누굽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럼 뭐야? 두 배하고 일 더한 게 백일 되면 되는 거죠? 그래서 두 배 한 게 백이 되면 돼요. 따라서 X 너 잡았다 요놈 오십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음흠, 얘는 오십 되겠습니다.